구명역 성매매 변호사, 성매매 관련 혐의는 형사처벌뿐 아니라 사회적 낙인, 직장 및 가정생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초기 진술과 증거 대응이 핵심입니다. 적발된 경위가 함정수사였는지 자발적이었는지에 따라 법적 쟁점이 달라질 수 있으며 단속 당시의 정황과 통신 기록, 금전거래 내역 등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 조사나 검찰 수사 단계에서 모든 진술은 형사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즉흥적인 해명이나 불리한 표현은 피하고 진술 전 법률 자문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특히 초범인 경우 정식 재판보다는 약식 명령 또는 선처를 통한 감형 가능성도 고려할 수 있으므로 사건의 경중을 판단하여 적절한 대응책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반복 혐의나 청소년 관련 사안은 더욱 엄격한 법적 제재가 따르므로 철저한 방어 전략이 필요합니다. 혐의 인정을 전제로 하더라도 합의 여부나 반성문 제출 등으로 형을 줄일 수 있으니 전략적 접근이 중요합니다.